진짜 오늘 저녁입니다. 아, 점심을 좀 걸렀어요. 그 저희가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은 여기 하이코이 맞나? 하이코이. 이게 보시는 것지만 바베큐 집입니다. 지금 주 종목이 닭날개, 닭발, 그리고 소, 돼지고기, 그리고 새우 이렇게. 어, 육해공이네. 육해공이 다 됩니다 이거. 근데 금액이 저렴해요. 닭날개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닭날개가 얘랑 얘랑 봉이랑 합쳐진 게 하나, 얘가 만 육천 동, 그럼 팔백 원. 이렇게 저희가 여섯 세트 시켰습니다. 여섯 개. 그리고 새우가 한 접시에 육만 오천 동. 육만 오천 동 맞습니다. 육만 오천 동. 그리고 돼지고기 삼겹살 구이가 오만 동 한 접시에. 그 이래 됩니다. 금액. 저희가 이 맥주는 한 만 육천 동, 만 오천 동 됩니다. 이거 나왔으니까 이거 닭날개부터. 얘를 소금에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보입니까 이거? 짠. 소금을 살짝 찍어서.
그냥 직화로 먹던데 바로.
음, 맛있네. 맛있다. 이게 확실히 바로 구워주니까 좋네.
따뜻해?
음, 바베큐에는 소금이 제일 맛있네.
음,
아, 맛있다. 난 좀 잡내 좀 나고 이럴 줄 알았더만.
음, 그런 거 없나?
없다.
오,
그냥 먹어도 그러니까 간이 되어 있네.
음, 자기 다리 좋아하는데 다리 없어서, 맞지?
음, 그래도 뭐 이 봉이라도 먹어야지. 이제 아, 봉도. 네. 아, 이 봉도 통통하네. 애들이 고기가 크네, 생각보다. 아, 맛있네.
쫄깃쫄깃하지?
음. 아, 약간 불로마 바베큐 그냥 맹거치킨 것 같다. 오리지널 치킨 것 같다. 냐짱에서 닭 먹고 맛 없어가지고 케이에프씨 갔잖아.
어.
안 가도 되겠다 이거는. 괜찮은데? 지금 뭐 주위, 우리 주위에 막 파리들이 막.
여기가 그렇게 깨끗한 집은 아니야.
네. 그래서 보통은 호텔에서 싸가서 먹는 사람도 많다더라고.
음,
지금 보면 현지인들밖에 없어.
어,
그리고 문은 네 시부터 엽니다, 이게. 그래서 점심때는 오면 안 됩니다, 이거. 음, 맛있네. 오이를 여기다 찍어 먹으라던데.
아, 그래? 그거 만능 소스더라, 보니까. 오만 거 다 찍어 먹던데, 칠리.
음, 약간 고추장 마요를 좀 섞은 그런 느낌이야. 아니, 그런 느낌이야.
음,
이, 이 찍어 먹으니까. 나쁘지 않네. 어, 이제 새우를 먹어보겠습니다. 새우가 나왔습니다. 새우는 보자. 이, 사, 육, 일곱 마리. 짝수를 안 나와서 싸우겠네. 새우 크기는 한 이만합니다. 음. 이게 크기가 그렇게 큰 새우는 아니에요. 예, 보통 저희가 코스트코 새우 보면, 냉동 새우 보면 한 육십 개에서 칠십 개 들어간 사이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사이즈가. 그 코스트코 자주 가시면 제 말 무슨 말인지 알, 알 겁니다, 그거. 아, 따뜻, 따뜻하네. 뜨겁네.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바로 얘도 그릴에다가 구워 보더라.
아, 그 바쁘네. 그리, 그냥 그건 숯인가?
어, 그런 숯이더라.
맞지? 그러니까 겉에가 많이 안 탔네, 생각보다.
음,
아이고야, 이게 까는 게 일이네. 까는 게. 아, 잘 까주네. 얘도 새우에도 소금을 찍을까? 얘는 너무 과하던데.
쟤는, 그래?
음, 맛있네.
음,
맛있다. 전반적으로 맛있다.
음.
이 버터를 발랐는가 봐.
그 식용유 같은 거 기름을 바르더라.
아,
발라서 굽더라.
해저 덜 탈, 덜 타지, 그러면.
음, 음, 음,
아, 소금이랑 잘 어울린다. 요, 요거보다는 여기 너무 이게 향이랑 강이 강하거든, 매운 게. 그래서 이왕이면 소금으로 찍어 드세요. 어, 이 집 맛있습니다, 이거. 어, 이제 하나 남았네. 이제 삼겹살만 마-, 나오면 잘 나오면 되네.
음,
이제 삼겹살이 나왔습니다. 삼겹살도 이게 그냥 한 개가 양념을 했네.
음. 간장 양념 같은 거 한 거 같지 않아?
어, 그냥 양념 했어. 아, 털이네.
그냥 먹어봐. 걔는 무슨 맛이야?
이거, 이건 뭐지?
몰라. 와사비인가? 아이가.
와사비는 고추다, 고추. 그냥 고추로 간 것 같아.
아, 그냥 고추.
아, 땡초 같은 거 간 것 같아.
파란 색깔 고추.
어, 그 고추. 아, 근데 그렇게 안 맵네. 아, 이거 뭐, 이거 좀 맛있겠는데?
음, 그래?
아, 예. 아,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삼겹살은 두께가 두껍습니다. 우리 일반 생삼겹살 같은 두께입니다. 음, 맛있어. 근데 하나 베트남은 고기를 바짝 안 익히더라.
아,
아, 맛있네. 요 상추랑 한번 먹어요.
상추 맞아. 그냥 약간 쌈채소 같은 그런 느낌이다.
어, 상추 맛이 나.
아, 그래?
어. 아, 밥 반찬 같다.
음,
괜찮다.
여기가 좀 아쉬운 게, 어, 밥, 밥 메뉴 같은 게 없어.
밥이 안 사네.
맞지? 그러니까 뭐 면이라든지 밥이라든지 그런 메뉴들이 없어.
아, 삼겹살 맛있네. 이걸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 음, 맛있다.
음,
부드럽고, 그리고 비계 부분이 쫄깃쫄깃합니다.
음, 음,
약간 오겹살 느낌 나요.
음.
음. 뭐 냄새 나거나 그러지는 전혀 없어. 와, 괜찮다. 얘가 삼천, 한 삼천이삼백 원꼴이면, 와,
나쁘지 않지?
엄청 좋은 건데. 확실히 베트남은 돼지가 맛있어.
음.
와, 이 맥주가 저로 나오네. 여기 소주인데.
여기 소주도 팔걸?
아, 이 세 메뉴는 다 맛있다.
음,
어, 이거 상추도 생각외로 괜찮은데 이게 송충이가 많이 갉아먹었네.
음.
그런데 맛있어.
농약 안 쳤나 보다.
그러니까 음, 채소도 아삭아삭 신선해.
음,
요 부분 뭐 보여? 봐봐, 소리가 들리나?
음,
어서, 어서, 음. 이 돈이 계속 유지돼 좋겠다. 이 금액이.
아,
가족들이 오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배달하거나 포장해서 나가는 게 훨 낫겠다.
음, 어. 근데 맛은 있어, 확실히.
아니다. 너무 맛있는데?
음,
내 삼겹살 이리 맛있, 이 베트남에서 못 봤는데.
아, 진짜.
야외 캠핑 갔어.
음,
캠핑에서 친구가 구워준 것 같아.
아, <laughs> 완전 저녁보다는 좀 애매한 시간에 오는 게 낫겠다.
아, 이제 한 다섯 시, 어, 다섯 시쯤에.
네, 다섯 시 해지기 전에.
점심을 한 열두 시에 먹고 다섯 시에 이거 먹으면 되나. 아, 이렇게 다 해도 금액이 얼마 안 돼. 그럼 이십일만 동, 뭐 맥주 다 해서 한 이십사, 오만 동, 그러면 만 이천 원.
음,
두 명이서 일하면, 아유, 많이, 많이, 많이 먹지. 생각외로 삼겹살이 맛있으면, 이 보기에는 별로 맛없을 것 같은데, 이 비계랑 쫄깃쫄깃한 게 너무 맛있다.
음, 그럼 갈비도 맛있겠다. 돼지니까.
아, 그럼 오늘은 저희가 또 이렇게 해서 또 마저 다 먹고 갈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땀삐엣, 빠이.